플리, 오스카, 티나는 이미 challenge를 준비 중이에요. 오스카가 먼저 열어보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요. 오, 뭔가 끔찍하게 있는 것 같아. 오, 이럴 수가. 양파야. 끔찍해, 정말. 휴, 뭐 좋아. 난 이런 바보 같은 양파에 놀라지 않아. 가볼까? 하나, 둘, 셋. 이렇게. 너는 조금 원하니?
Hey!
제발 더 이상 귀찮게 하지 마. 해야 해, 해야 해. 자, 난 할 수 있어. 음, 거의 끝나가. 난 이런 걸 먹어본 적 없어. 난 우는 게 아니라 양파 때문이야. 휴, 이제 끝난 것 같아. 뭐 하나 더? 괜찮아. 양파를 하나 더 추가하면 나에게 안 맞을 것 같아. 오, 제발. 뭐? 정말이야? 난 참을 수 없어. 오, 악취가 다가오고 있어. 오, 난 끝났어. 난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아. 아니, 고통받고 싶지 않아. 어서 상황을 해결해야 해. 자, 이거 먹어. 오스카, 이렇게. 완전히 다른 문제야. 어, 드디어. 이제 내 차례인 것 같지? 자, 금고가 나를 위해 무엇을 준비했는지 볼까? 이건 무지개 케이크야. 정말이야? 내가 좋아하는 거야. 그리고 냄새도 끝내줘. 이제 이 케이크를 즐겨볼게. 뭐? 넌 저리 가. 정말 맛있는 무지개야. 뭐? 우리도 먹어보면 안 될까? 아니, 대접을 하고 싶지 않아. 티나, 난 내 것을 몽땅 먹을 거야. 굉장히 맛있어. 이제 너의 금고를 열어봐. 그래, 지금 볼게. 이건 또 뭐지? 아주 흥미로워 보여. 이 꽃가루는 먹을 수 없을 것 같은데 무슨 용도인지 궁금해. 이건 정말 매혹적이야. 오, 뿌려볼까? 어, 근데 갑자기 너무 졸리잖아? 어, 무슨 일이야, 티나? 이 꽃가루가 무언가 이상해 보이는걸? 오, 정말 잠들어버렸어. 졸린 꽃가루. 무엇을 해야 하는데? 티나는 잠들어버렸어. 그래, 그녀를 깨우는데 무엇이 필요할까? 아주 좋은 생각이 있어. 어, 이게 뭐야? 정말 끔찍해. 근데 효과는 있었어. 음, 내가 잠들었구나. 고마워. 나 무언가 아이디어가 생겼어. 우리는 예쁜 장미가 있어. 그러니까 마법처럼 이제 행동할 시간이야. 이렇게 뿌려서.
그리고 그녀에게 주는 거야. 안녕, 줄리. 너 오늘 굉장히 예뻐 보여. 뭐라고? 날 위한 거야? 너무 고마워, 오스카. 이건 정말 예뻐. 그리고 냄새도 아주 좋아. 어, 이게 뭐지? 오, 정말. 케이크를 먹어보자. 이제 우리의 차례야. 다 먹어버리는 거야. 이건 굉장히 맛있어. 이제 새로운 금고야. 티나가 처음으로 열어보고 싶은가 봐. 그래? 어디 볼까? 여기 무언가 있어. 이건 레몬이잖아. 얘들아, 이러면 안 돼. 나 레몬을 어떻게 먹을 수 있니? 이렇게 껍질째로? 아, 알겠어. 일단 시도해봐야지. 한 입 먹어볼게. 너무 셔. 얼굴이 엉망이 되었어. 아니, 너희 날 비웃고 있는 거야? 너희가 레몬 씹는 모습을 보고 싶어. 오스카, 너의 금고를 열어봐. 오, 지금 열어볼게. 오, 이건 열리지 않아. 어, 어떻게 할까? 제발. 오, 이건 열렸어. 고마워, 고마워. 이 칵테일을 봐. 이건 내 거야. 아무에게도 나눠주지 않을 거야. 굉장히 맛있어 보인다고. 오, 굉장해. 졸리, 너의 금고를 열어봐. 무엇이 있을까? 아, 메달이 달린 상자 같아. 흥미로운걸? 이건 뭐야? 어째서 이런 게 나에게? 음, 원피스에 어울리지 않아? 안에 시계도 있어. 뭔가 이상한데? 그래? 어? 시간을 멈춰버렸어? 제발 오스카, 이 칵테일은 내가 마실게. 그리고 너의 간식은 모두 내 거야. 흠, 굉장히 맛있어. 시계는 정말 기적이야. 오, 굉장한걸? 이제 이걸 다 먹어버리는 거야. 티나, 널 잊을 뻔했어. 그렇지, 난 뭘 해야 할지 알아. 줄리에 대해 무언가 열광하고 있는걸? 먼저 오스카의 칵테일을 마셨어. 그렇다면 먼저 무언가 장난을 쳐볼까? 오스카에게 메이크업 아티스트처럼 꾸며주는 거야. 아? 오스카, 너 굉장히 엄청나 보여. 자, 나의 마법시계는 어디 있지? 뿜! 현실 세계에 온 것을 환영해.
아, 뭐? 왜? 내 레몬이 입에 있는 거야? 오, 나 다 먹어버렸네. 오, 너 뭐야? 뭐? 왜 삐에로 같은 거야? 너무 무서워. 그녀 좀 봐. 뭐? 이럴 수가. 오, 난 이런 거 싫어. 아, 너무 무서워. 뭐라고? 그렇다면 다음 도전 준비가 되었니?
Four, five.
오스카, 열어보자. 아니, 줄리가 열 거야. 금고 여는 것을 망설일 수 없어. 와우, 프링글스 라면이야. 정말 맛있어 보여. 더 많이 집어볼까?
Awesome!
이렇게? 정말 멈출 수 없어. 제발 날 보지 말라고. 어, 너 굉장히 재미있어 보여. 마지막까지 먹어야지. 음, 하나 남았네. 이건 굉장히 맛있었어.
Oops.
자, 이제 다음은 누구야? 그래, 나의 차례야. 오, 이건 타바스코 소스. 어떻게 사용해? 내가 이걸 먹어야 하는 거야? 난 매운 걸 좋아하지만 이건 너무 심해. 한 병은 절대 먹을 수 없어. 그렇다면 난 해내야 해. 오, 오, 이게 뭐야? 나 탈 것 같아. 너무 매워. 오스카, 그러지 말고. 이제 나의 차례야. 이거 좀 봐.
Yahoo!
굉장히 예뻐 보이는걸? 이건 눈 같아. 어떻게 하는 걸까? 오, 너무 차가워. 오, 이럴 수가. 깨져버렸잖아. 이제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오, 왜 이렇게 추운 거야? 오, 잠시만. 줄리, 왜 그래? 다 얼어버렸어. 그렇다면 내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지. 너희들의 마지막 희망이야. 아우! 응, 오스카, 조금 괜찮아진 것 같아. 여기가 더워졌어. 줄리, 이제 너의 차례야. 친구들을 구해줘. 똑같은 장미네. 아하, 대단한 통찰력이야, 줄리. 이런 팀워크가 있다면 팀원들은 절대 길을 잃지 않을 거야. 또 보자고. 그러면 시작해보아요. 좋아, 내가 가장 작은 브로콜리가 있으니 먼저 먹을게. 하지만 모양조차 맛없어 보여. 왜 웃는 거야? 음, 입에 브로콜리가 남았어? 그럼 정리할게.
자, 이제 누가 다음으로 먹을 거야? 뭐, 난 싫어. 티나, 너가 먹어. 어서 어서. 난 브로콜리가 너무 싫어. 징그럽게 생겼잖아. 게다가 냄새도 나고. 오, 먹어볼게. 끔찍해. 더 이상 먹을 수 없어. 오스카, 비웃지 마. 어쨌든 너에게 가장 큰 브로콜리가 있다고. 웃을 수 없게 될걸. 자, 빨리 내 것을 해치울 거야. 봤어? 난 끝이야. 다 먹었어. 같이 놀아서 즐거웠어. 난 이제 어라, 놔주지 않을래? 분명히 끔찍한 브로콜리를 먹어야 할 것 같아. 나에게 압력을 가하지 마. 음... 나에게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브로콜리를 주스로 만들면 어떨까?
What?
아주 재미있겠다. 아하, 아마도 주스는 녹색 브로콜리 자체보단 덜 끔찍할 거야. 오, 불쾌한 냄새가 나. 그리고 심지어 피곤해질 수도 있겠어. 하지만 마셔볼게. 오, 오스카르, 브로콜리 주스는 어때? 맛있어? 정말? 믿을 수 없어. 하지만 이미 다음으로 넘어가자. 잠시만, 오스카 무언가 이상한걸? 괜찮아? 이런, 너무 역겨워. 티나? 엄마야? 이건 또 뭐야? 줄리가 거기에. 오, 호흡이 정말 대단한걸? 자, 무엇을 얻었니? 누가 먼저 열 거야? 티나, 최고의 순간이야. 뚜껑을 열어. 눈알 젤리 하나야. 자, 오스카는? 오호, 정말 큰 눈알 젤리야.
Oh, yes?
우와, 줄리는 굉장해. 정말 거대한걸. 거인처럼 말이야. 티나, 화내지 마. 가장 맛있는 게 있어. 자, 티나, 친구들 비웃으면 안 돼. 어서 먹어봐. 맛있다는 걸 증명해봐. 뭐, 티나? 너 눈알을 어디로 가져가는 거야? 도와줄까? 어떻게 한 거야? 마법사는 자신의 비밀을 말하지 않지. 음, 굉장히 맛있는걸? 엄청나. 근데 너무 적어. 누군가 나눠줄 수 없어? 아니, 나눠줄 수 없지. 무슨 소리야. 스스로 먹을 거야. 다 먹을 거라고. 티나, 넌 다 먹었잖아, 너의 것을. 이제, 어, 잠시만. 자, 여기 조금 먹어. 아니, 장난이야. 뭐, 넌 너무 나빠. 뭐, 나에게 혀를 보여주는 거야? 그럼 눈을 이리 줘. 나에게 달라니까. 흠, 아니면 두 부분으로 찢어질 거야. 조금 더 조심했어야지. 그래, 두 부분으로 나눌 거라고 말했지. 뭐, 괜찮아, 오스카. 시작해봐. 난 절반밖에 남지 않았어. 이건 불공평해. 큰 눈알 젤리를 원했단 말이야. 잠시만, 오스카. 당황하지 마. 두 번째 부분은 돌려줄게. 왜 돌려주는 거야? 그래야 맛있게 먹지.
오, 나 무언가 떠올랐어. 그렇지. 아주 맛있어 보여. 음, 굉장한 맛이야. 자, 난 멈출 수 없어. 굉장히 맛있어 보여. 맞아. 맛있는 잼을 먹기 위해서야. 음, 드디어 나의 차례야. 굉장히 맛있어. 난 눈알 젤리가 너무 좋다고. 굉장히 맛있거든. 지금 다 먹을 거야. 엄마야? 얘들아, 나에게 문제가 생겼어. 도와줘. 오, 너 얼굴 대신 젤리를 가지고 있구나. 우리 함께 힘내보자. 그녀가 갇혔어. 꺼내야 해. 어, 안 돼. 내 젤리가 사라졌어. 아직 덜 먹었는데? 나에게 돌아와줘, 맛있는 젤리야. 어, 이건 다 부서져 버렸네. 하지만 모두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거야. 작은 조각들을 먹어보자. 티나, 접시 밑에 무엇이 있을까? 이건 거대한 버거야. 정말 이런 건 본 적이 없어. 다른 사람들은 어때, 줄리, 넌? 오, 정말 작은 버거야. 아주 귀여운걸? 안경 없이는 볼 수 없을 것 같아. 그래도 맛은 있을 거야. 아마. 이제 오스카는 어때? 음, 평범한 버거야. 맛있어 보여. 줄리, 너부터 시작해보자. 뭐, 그래, 알겠어. 먼저 옷을 갈아입어야 해. 이 버거는 전혀 보이지 않아서 젊은 과학자의 이미지가 필요해. 여기 버거야. 널 찾았어. 지금 먹어볼게. 아하, 너무 맛있어. 더 이상은 없어. 오스카, 이제 너야. 오, 드디어. 나 너무 배가 고팠어. 지금 먹어볼게. 날 따라와. 버거를 한 입에 먹을 수 있어. 준비됐어. 놀랍지 않아? 수년 동안 연구했어. 오, 미안. 햄버거를 먹고 싶다면 이런 기분이 들어. 티나, 너의 거대한 버거를 이제 먹을 차례야. 음, 굉장한 크기야. 어떻게 먹지? 여기부터 먹어볼까? 음, 양상추만 먹어버렸네. 이제 어떡하지? 나 기발한 아이디어가 있어. 여기. 나에게 칼이 있어. 티나, 이걸로 먹어봐. 음, 좋은 아이디어야. 지금 먹어볼게. 근데 너무 작은걸? 버거에 어울리지 않아. 몇 년은 걸릴 거야. 조금 더 큰 게 필요해. 이걸로 해볼게. 이것도 되지 않아, 전혀. 다른 아이디어가 없어? 여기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난 아빠의 전기톱을 사용할 거야. 나의 벌목꾼이기 때문에 주말에 나에게 기술을 가르쳐 주었거든. 이제 이 거대한 버거를 잘라볼게. 완벽해. 이제 조금만 남았어. 친구들 거의 준비가 되었어. 그렇지. 얼굴에 무언가 묻은 것 같은데? 그래, 그래도 어서 먹어보자.
굉장히 맛있는 냄새가 나. 뭐? 나도 조금만 줄 수 없어? 뭐? 이걸 원해? 뭐 나도 모르겠네. 이건 작아. 작은 샐러드부터 줄 수 있어. 자, 이걸 먹어봐. 난 굉장히 맛있는걸? 시도해볼 거야. 굉장해. 엄청난 맛이야. 일 년치분의 버거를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이건 말도 안 되는 맛이야. 이건 정말이야. 티나, 너 혼자 다 먹은 거야? 정말 놀랍구나. 너희 참 즐기고 있는 것 같아. 뭐, 그래도 괜찮아. 이건 고칠 수 있어. 난 티나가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 알고 싶어. 이건 작은 팝시야. 오스카는 어때? 이건 완벽한 일반적이야. 너무 안정이 되지. 아주 완벽해. 그렇다면 줄리에게는 무엇이 있을까? 어서 열어보자. 그렇지? 내 눈을 믿을 수 없어. 터뜨릴 수 있을 거야. 첫사람은 티나가 될 거야. 뭐 그래, 지금 먹어볼게. 나에겐 가장 작은 게 있거든. 내 손가락이 너무 커. 너희 왜 웃는 거야? 나에게 굉장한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작은 팝잇은 작은 손을 사용할 수 있지. 이건 손가락으로 버튼을 누를 수 있어. 너무 귀여워. 푹, 푹. 아주 완벽해. 지금 난 멈출 수 없어. 아주 최고야. 티나, 좀 조심했어야지. 작은 손 없이 말이야. 나에게 멋진 아이디어가 필요해. 그렇지? 똑똑한 두뇌에 멋진 계획이 있어. 팝잇을 머리핀에 붙일 수 있다고. 그러면 장난감뿐만 아니라 세련된 머리핀도 가질 수 있지. 멋지지? 너무 마음에 들어. 자, 어때? 좋아, 마음에 들어 할 줄 알았어. 드디어 나의 차례가 왔군. 멋진 아이디어가 나에게도 떠올랐어. 자, 이것 좀 볼래? 내 멋진 새 휴대폰을 위해 팝잇에서 케이스를 잘라낼 수 있어. 아니, 방해하지 마, 얘들아. 이제 모든 것이 준비되었어. 이제 남은 것은 핸드폰을 끼우는 거야. 엄청나.
Yes!
만지지 마, 이건 내 거야. 클릭감과 편안함이 아주 매우 멋져. 티나, 넌 내 말을 이해하지? 음, 난 모두에게 멋진 팝잇이 있지만 나에겐 이런 게 있어. 굉장히 멋질 거야. 하지만 무언가 생각할 필요가 있지. 그렇지? 지금 너희는 놀랄 준비를 하라고. 멋진 라이프 핵을 위해 지금 바늘과 실이 필요해.
아주 좋아. 이제 돼. 이제 반대쪽을 함께 꿰매고 세련된 스트랩을 부착해. 아주 놀라울걸? 나의 새로운 트렌디한 핸드백이 준비되었어. 이제 어디서든 팝잇을 즐길 수 있다고.